언니가 저희 엄마 아빠를 다 불러가지고 순간 게임 끝나는 거. 좋아하는 걸 선택을 해야 하냐, 아니면 내가 잘하는 걸 선택을 해야 하냐. 아, 나는 못할 거야. 아, 나는 저거 안 좋아해. 아, 지금 나이에 시작하기엔 너무 늦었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뉴미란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로 고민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여러분들께 그리고 또 제 주변 친구들한테 많이 들었던 이야기 중 하나가 바로 진로 고민 이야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진로 결정할 때 도움됐던 방법이랑 또 도움이 될 만한 몇 가지 팁들을 한번 공유해볼까 하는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저는 문과생이었고 뭔가 하나를 특출나게 잘한다기보다는 정말 그냥 모든 게 다 중간인 그냥 정말 평범한 학생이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수능 봐서 점수 맞춰서 그냥 대학을 가야겠다 정도였지 그냥 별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던 어느 날 제가 그냥 가만히 앉아서 집에서 쉬고 있는데 저희 언니가 저를 부르는 거예요. 근데 그때 저희 언니는 어렸을 때부터 컴퓨터에 딱 꽂혀서 고등학교도 컴퓨터에 특성화된 고등학교에 갈 정도로 꿈이 굉장히 확실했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언니가 딱 저한테 미란아, 너는 오늘 학원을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오늘 학원 가지 말고 너가 하고 싶은 거, 좋아하는 거 대학교 말고 직업으로 해서 종이에다 적어가지고 쭉 리스트를 뽑은 다음에 그 중에 딱 다섯 개만 뽑아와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어, 알았어. 그렇게 하고 제 방에 가가지고 적어 내려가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딱 그때 느낀 게 제가 저도 몰랐던, 제가 좋아했던, 그리고 또 하고 싶었던 것들이 머릿속에서 흩어져 있던 그런 조각조각들이 딱 맞춰지면서 잘 이렇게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뭔가 딱 확실하게 생각나는 게 없다 하면 종이에다가 딱 써내려가 보는 걸 한번 추천해드려보고 싶어요. 그래서 딱 그 다섯 개를 뽑아가지고 왔더니 저녁에 언니가 저희 엄마 아빠를 다 불러가지고 저희가 이제 가족 회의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뽑아온 그 다섯 개를 가지고 아무래도 현실적인 면을 생각을 아예 안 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어, 이건 뭐 가능할 것 같고 이건 뭐 안 될 것 같고 뭐 이렇게 이렇게 가족 회의를 하다가 결론이 난 게 디자인이었어요. 그래서 그 다음날 저희 반에도 또 미술을 하고 싶어 하던 친구가 한 명이 있었어서 그 친구랑 같이 손을 잡고 학교 끝나고 그 미술 학원들을 막 여기저기 다니면서 상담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그 중에 좋았던 딱 두 곳을 뽑아서 그 다음날 또 바로 저희 엄마를 모시고 그 학원을 갔죠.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학원 이제 들어가는 순간, 상담 선생님 만나는 순간 게임 끝나는 거. 그래서 바로 이제 등록을 하고 미술학원을 다니기 시작을 하면서 저의 꿈을 확실하게 이제 딱 굳히고, 그렇게 딱 한 가지를 정하고 나니까 뭔가 제가 달릴 수 있는 트랙이 딱 세팅된 느낌이랄까? 그래서 이제 한 가지만을 보고 그냥 열심히 하는 일만 남았으니까 그때부터는 너무너무 재밌게 미술 공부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디자이너로서 커리어를 쭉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 아까 저희 언니가 추천을 했던 리스트를 만들어 보는 게 정말 정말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정말 정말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 이 리스트를 만든다거나 아니면 진로를 결정할 때 조금 도움이 될 만한 팁이 될 만한 점 세 가지를 한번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흔히들 좋아하는 걸 선택을 해야 하냐 아니면 내가 잘하는 걸 선택을 해야 하냐에서 많이들 고민을 하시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기준을 먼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제 기준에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거는 제가 시간 가는 줄을 모르고 열심히 하는 거, 그게 제가 좋아하는 거인 것 같고, 제가 잘할 수 있는 거는 제가 아닌 주변에서 이제 다섯 명 이상, 최소 다섯 명 이상 칭찬을 해줬던 거, 그런 게 제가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본인이 좋아하는 걸 잘하면 정말 이상적이겠지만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걸 선택을 했어요. 물론 제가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하기도 하고 주변에서 어느 정도 살짝의 칭찬은 들어보긴 했었지만 뭔가 진짜 눈에 띄게 특출나게 잘하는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그렇지만 저는 제가 좋아하는 걸 선택을 한다면 최소한 이게 성공을 하지 않더라도 그 과정이 너무너무 즐거울 것 같았고, 제가 만약 잘하는 걸 선택을 했다면 제 기준에서 잘하는 거였지만 정말 이 세상에 난다 긴다 하는 정말 정말 잘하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 그 안에서 경쟁을 한다면 약간 다른 사람이랑 비교하게 되고 약간 자존감도 낮아지게 되고, 그러면 그 과정이 뭔가 조금 즐겁지 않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좋아하는 걸 선택을 했었고, 또 한 번 이런 기회가 주어진다면 저는 그때도 제가 좋아하는 걸 선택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여러분께서 잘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현실적인 면에 대한 조사하기. 사실 현실적인 면에 대해서 고려를 아예 안 할 순 없잖아요. 먹고 살아야 하니까 그런 점에 대해서 약간 철저하게 조사를 해보는 것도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어떤 경쟁력이라든지 아니면 미래에 뭐 에이아이나 기계에 의해서 대체되지 않을 만한 직업인지, 또 요즘 같은 경우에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근데 이런 상황이 또 미래에 벌어지지 않을 거라는 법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고려를 해서 자료 조사를 해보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또 주변 분들께 조언을 한번 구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인생에 경험이 많으신 분들께서는 조금 더 그 시야가 넓기 때문에 그런 분들께 조언을 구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지만, 단 이때 선택은 본인의 몫이라는 거. 왜냐면 선택을 다른 사람한테 미루면 분명히 후회를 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본인에 대해서 충분히 공부하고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잘하는지 그런 거를 잘 판단을 한 다음에 조언도 잘 가려서 들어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한계 짓지 말기예요. 저는 이게 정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요. 사실 해보지도 않은 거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내가 못할 거야, 아, 난 저거 안 좋아해, 이렇게 단정 짓는 게 무의식 중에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 저는 운전은 무서운 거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아, 나는 못할 거야, 아, 나는 저거 안 좋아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쭉쭉 미뤄왔는데 얼마 전에 이제 면허도 따고 운전도 배우고 하면서 저는 진짜 몰랐는데 운전이 너무너무 재밌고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시도도 해보지도 않고 지레 겁먹고 아, 나는 저걸 안 좋아할 거야, 나는 저걸 못할 거야 이렇게 제 자신을 한계 지었던 게 조금 많이 후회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많은 경험을 해보고 결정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나이로 인해서 또 본인을 한정짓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뭐 예를 들어서 아, 지금 나이에 시작하기엔 너무 늦었지, 에이, 지금 뭐 다 늙었는데 뭘 해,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요즘 백 세 시대인데 그 늦은 나이가 과연 언제일까? 늦은 나이에 대한 정의는 사실 아무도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나이라는 그 조건 하나 때문에 본인을 너무 과소평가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끝으로 뭘 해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시는 분들 많이 답답하시죠? 이런 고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지극히 정상적인 거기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본인 자신에 대해서 많이 알아가고 공부도 하고 또 좋은 방향도 찾을 수 있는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